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작년에 6월 25일인가? 광주 서부경찰서 수사 6팀에 가서 조사실 갔는데 이런 말 했어요. 참 이런 말 했어요. 틱톡 공조 협조, 아니, 틱톡은 이건 중국 우리나라 거 아닌데 좀 중국 건데 공조 협조했냐 물어봤는데 최가영 현자는 공조 협조 안 해도 조사할 수 있다고. 반가점입니다. 근데 최가영 정의는 저도 억울한 거 얘기하려는데 지금 말하지 말고 끝나고 얘기하라고 그럴 때 얘기했어요. 그럼 광주 서부경찰서 아마 제가 작년에 작년에인가? 작년에 6월 2024년 6월 25일 맞아요. 6월 25일 조사 받았으니까. 근데 그 조사 받을 때 욕한 영상 공개해달라 해요. 해봐요. 바로 보시면 제가 그런 말 했어요. 틱톡은 그 중국어이지만 공개 안 해도 수사할 수 있다. 그래가지고 응? 저도 억울한 거 얘기하려는데 묻는 말 대답하라. 억울한 거 있으면 이따가 끝나고 얘기하라. 저를 누명 치운 것도 최가영 정이고요. 최가영 정사이고요. 형사이고요. 누명 치웠습니다. 아주 비리한 정사이고요. 비리 뇌물 조작까지 하는 최가영 형사입니다.